와우, 한번 고조 사토루로 변신을 하면은 오케이, 이렇게 멋있는 사토루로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펀치? 어이, 뭐야, 펀치는 지금 모션이 없는데. 오케이, 그래도 주술회전에 고조 사토루니까 뭔가 특수한 기술이 있겠죠? 자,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 아니 고조 사토루입니다. 오늘은 주술회전, 아니 로블록스 스키버스에서 얻기 힘든 난이도 최상 배지, 사토루 배지를 얻는 방법과 스키버스를 플레이하는데 있으면 좋은, 꼭 얻어야 되는 필수 배지들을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럼 보시기 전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자, 먼저 이렇게 고조 사토루, 핵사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고조 사토루 배지를 얻기 위해서 오케이, 맵을 이동해줍니다. 텔레포트를 이용해서 여기 보이는 골든시티로 먼저 이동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골든시티에 왔으면은 여기서는 이동이 빠른 캐릭터, 일반적인 카메라맨도 얻을 수 있지만 오케이, 이런 식으로 스피커 우먼 같이 빠른 캐릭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으로 쭉 직진을 하면은 오, 여기에 이렇게 어떤 건물이 있죠? 자, 건물 안으로 들어가 줄게요. 자, 그러면은 건물 안에 이렇게 고조 사토루? 오, 고조 사토루가 아주 멋있게 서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퀘스트, 저는 이미 퀘스트를 완료해서 이렇게 있지만 여기 보이는 인피니티 퀘스트를 받아줘야 돼요. 자, 이렇게 퀘스트를 받았으면 이제 고조 사토루에게 말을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말을 걸면은 고조 사토루가 말을 하면서 인피니티 세계, 오, 인피니티 세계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게 되거든요. 자, 이러면은 조금 눈이 아픈 이렇게 무한, 끝을 알 수 없는 세계로 카메라맨이 된 상태로 이동하게 되는데, 오케이, 아무리 걸어도 끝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는 배지, 다른 캐릭터 배지로 변신을 할 수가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일단 먼저 그냥 W를 눌러서 쭉 직진을 합니다. 이거 굉장히 많이 걸어야 되기 때문에 한눈을 팔고 W만 꾹 누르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면은 이게 맵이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잘 안 보이지만 평지맵, 끝에 가면은 떨어지는 평지맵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W만 누르고 가다가는 카메라맨이 떨어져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그런 아주 귀찮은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 방법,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이렇게 자신을 바라보게 돌린 다음에 최대한 축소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조금 각도를 조절해서 여기서 이렇게 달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달리다 보면은 결국 카메라가 끝에, 오, 이렇게 맵의 끝에 도달하면은 약간 멀어지면서 굉장히 멀리서 지켜보는 카메라 시점으로 바뀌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카메라맨의 기준 오른쪽, 지금 이 카메라 시점으로 봤을 때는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 자, 일단 먼저 쭉 직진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달려 달려! 이번에 스키버스가 진짜 대규모 업데이트 2.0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는데, 저희 꼬부기원들에게 스키버스 2.0이 나오기 전 일단 먼저 꼭 얻어야 되는 필수 배지들, 고조 사토루 배지를 얻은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 좋았어. 달려 달려! 자, 제가 이렇게 편집, 오케이. 편집으로 조금 단축을 해도 굉장히 오랫동안 걸었는데, 이런 식으로 저 끝에 도달하면은 카메라가 굉장히 멀어지면서 오, 멀리서 바라보는 시점으로 바뀝니다. 자, 이러면은 이렇게 카메라맨 기준으로 오른쪽, 카메라맨의 등을 보고 있는 시점으로는 오른쪽, 조금 전에 그 시점으로는 왼쪽에 고조 사토루가 있는데요. 오케이, 일단 여기서 무서우니까 조금 떨어지지 않게 살짝 뒤로 온 다음에 오케이, 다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이렇게 카메라 맞추고, 오, 달려! 자, 이렇게 달리면서 해야 될 일은 다시 카메라를 조금씩 이런 식으로 보면서 고조 사토루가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다시 이렇게 최대한 카메라의 시점을 멀리한 다음에 이렇게 발밑으로 옮겨서 다시 한번 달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카메라맨 달려. 거의 다 왔다고. 자, 이런 식으로 오, 하마터면 떨어질 뻔했는데 오케이, 쭉 직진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오시면은 여기에 고조 사토루가 있습니다. 오호, 자, 그러면 이렇게 잠금 해제, 이 키를 꾹 눌러서 잠금 해제를 해주시고, 와우, 한번 고조 사토루로 변신을 하면은 오케이, 이렇게 멋있는 사토루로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펀치? 어이, 뭐야, 펀치는 지금 모션이 없는데, 오케이, 그래도 주술회전에 고조 사토루니까 뭔가 특수한 기술이 있겠죠? 자, 그 특수한 기술은 바로 달리기. 자, 이런 식으로 컨트롤 눌러서 달리기를 하면은, 와, 지금까지 스키비디 토일렛 캐릭터들과는 다른 아주 빠른 이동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좋았어, 좋았어. 아니, 그런데 지금 이렇게 달리면서 느낀 게, 오케이, 살짝 스케이트를 타는 것처럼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달려갑니다. 그래서 그런지 약간 달리면 달릴수록 가속도가 붙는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은 오케이, 좋았어. 제가 최근에 타드맨 영상을 아주 빨리 제작해서 올렸는데 거기에 댓글에 이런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거북도사님, 타드맨을 얻으려고 하는데 티비맨으로 순간이동을 쓸 수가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올렸지만 못 본 친구들을 위해서 타드맨을 얻기 전, 그리고 스키버스를 플레이하기 전 스키버스에서 배지를 얻기 위해 필요한 배지들, 필수 배지들을 얻는 방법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얻을 필수 배지는 오케이, 이렇게 중앙 허브로 가서 퀘스트 중에서 여기 TV맨 퀘스트를 진행해 줄게요. 자, TV맨을 찾아라. 자, 그러면은 이제 TV맨을 찾아야 되는데, 오케이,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은 아무래도 거의 카메라맨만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 이렇게 카메라맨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으로 쭉 직진을 해주시고요. 카메라맨 달려! 오케이, 좋았어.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왼쪽으로 쭉쭉쭉 직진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쭉 직진하다 보면은 오케이, 이렇게 여기 건물이 나오는데 여기 건물 사이에 골목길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은 오케이, 여기서 오른쪽에 바로 티비맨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티비맨한테 말을 걸면은 오케이, 티비맨을 얻을 수 있고요. 자, 티비맨은 굉장히 다음에 얻을 배지들, 그럼 스키버스에서 배지를 얻기 위해서 꼭 필요한 친구들 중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티비맨으로 변신을 하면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불길한 텔레포트라는 티비맨이 텔레포트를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 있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얻었을 때는 이 텔레포트 기술이 활성화되지 않거든요. 자, 여기 텔레포트 기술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오케이, 다시 중앙 허브로 이동해서 이렇게 쭉 직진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직진, 직진. 오케이. 한 다음에 왼쪽으로 쭉 갈게요. 오케이, 왼쪽으로 달려. 이렇게 왼쪽으로 간 다음에 오른쪽. 오. 자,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오케이. 쭉 직진하면은 여기 건물이 하나 있거든요. 자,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쪽 이 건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카메라맨 달려 달려. 그리고 여기 퀘스트에서 미스터리 퀘스트를 받고 들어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쭉 들어왔으면은 여기 보이는 이 공간, 오케이, 들어가기 전에 티비맨으로 바꿔줄게요. 자, 티비맨으로 바꾸고 오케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어허 흑백으로 된 맵이 나오는데 여기서 꿀팁 설정에서 그래픽 품질을 최하로 이렇게 설정을 하면은 안개가 좀 줄어들면서 어허 굉장히 길이 잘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길을 따라서 오케이, 쭉쭉쭉 가줄게요. 티비맨 달려 달려. 자, 이렇게 오! 헉! 점프맵이 있는데 오케이, 점프맵은 저보다 꼬부기 원들이 더 잘하기 때문에 오케이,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면서 맵의 블럭이 사라지는 모습. 자, 여기 점프 점프 점프죠. 자, 이렇게 점프, 오케이, 점프, 오케이, 점프, 여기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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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오케이, 지금 블럭이 보이지 않지만 오르막길. 오케이, 다시 보였고 이렇게 쭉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다시 길을 따라서 쭉쭉쭉. 일단 첫 번째로는 이렇게 티비맨을 얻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티비맨을 얻고 이제 텔레포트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밀 map, hidden map을 따라서 미스터리 퀘스트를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오면은 여기에 수집이 있죠? 자, 그러면은 그래픽을 다시 올리고 오케이, 수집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티비맨이 쓰러지면서 미스테리 퀘스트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미스테리 퀘스트를 완료했다 하면은 이제부터는 TV맨 친구로 오, 순간이동, 멋있는 순간이동을 쓸 수 있게 돼요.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얻을 필수 배지, 필수 배지는 스피커 우먼 배지인데요. 자, 스피커 우먼 배지를 얻기 위해서 자, 이쪽으로 쭉 달려가 줄게요. 오케이, 달려 달려. 허. 자, 이렇게 조금 전에 얻은 고조 사토루 배지를 이용해서 쭉쭉쭉 달려가 줍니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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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야, 이쪽. 허. 아니, 이거 고조 사토루가 아하, 미끄러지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컨트롤하기 어려워요. 자, 이렇게 오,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 쭉 가면은 여기 이렇게 이런 약간 오, 평지? 약간 언덕 있는 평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쪽으로 쭉 들어가 줍니다. 자, 쭉 들어가면은 스피커 우먼, 이렇게 스피커 우먼이 있는 모습. 자, 그러면은 스피커 우먼한테 말을 걸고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 나갈게요. 오케이, 직진 직진. 자, 이렇게 쭉쭉쭉 달려가 줍니다. 사토루 달려. 오케이, 이렇게 달려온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오케이, 난간을 타고 갈게요. 조심히 달려가기. 자, 이렇게 달려서 오케이, 이쪽으로 쭉 직진하고 여기서 다시 왼쪽. 자, 직진 직진. 허, 확실히 사토루가 <laughs> 달리기가 빨라가지고 이렇게 배지 찾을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달려오면은 오케이, 여기에 스피커 우먼의 헤드셋이 있고요. 자, 이거를 수집 수집. 오케이, 수집이 끝났으면은 이제 산업용 맵으로, 오케이, 다시 한번 이렇게 사토루같이 빠른 친구로 변신한 다음에 쭉 직진. 자, 쭉 직진 직진. 자, 직진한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 그 다음에 왼쪽, 허, 이렇게 쭉 가줄게요. 자, 여기서 더 더 더 더 직진 하고 오른쪽. 이렇게 온 다음에 오케이, 여기 보이는 건물 사이로 들어가 줍니다. 자, 이렇게 건물 사이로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들어가면 이렇게 시크릿 에이전트가 있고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오케이, TV맨으로 변신. 조금 전에 TV맨의 순간이동 얻는 방법 알려드렸죠? 자, 이렇게 TV맨 변신했으면은 이렇게 순간이동으로 오, 올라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와우, 수집 수집 하면은 바로 쉽게 스피커 우먼 배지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앙 허브, 오케이, 다음 또 배지를 얻기 위해서 중앙 허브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다음 얻을 배지는 바로 다크 스피커맨 필수 배지 중 하나인 다크 스피커맨 배지입니다. 자, 이렇게 다크 스피커맨 퀘스트를 수락한 다음에 제트팩을 찾아라, 헤드폰을 찾아라, 무기를 찾아라가 이렇게 있죠. 먼저 여기 보이는 친구한테 말을 걸고 자, 이렇게 말을 건 다음에 오케이, 여기 위로 올라와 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 이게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서 소닉 점프를 조금 잘 활용해야 돼요. 어허, 안돼. 오케이, 이렇게 올라오면은 제트팩을 수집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 오케이, 그 다음에는 골든시티로 이동해줍니다. 골든시티로 온 다음에 스피커맨 변신하고요. 오케이, 여기 보이는 건물로 달려가 줄게요. 오케이, 쭉 달려가서 여기서 왼쪽, 오케이, 쭉 소닉 점프, 소닉 점프 하면 여기에 지금 건물 보이죠? 자, 건물로 가줍니다. 자, 이렇게 건물로 왔으면은 오케이, 건물로 들어가서 여기 맵을 둘러보면 이렇게 이상한 문이 있는 곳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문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 달려가. 오케이, 달려가면은 다크 스피커맨의 헤드셋이 있는 모습. 자, 이렇게 하고 마지막 부품은 다시 중앙 허브에서 빠르게 스피커 우먼으로 변신을 할게요. 자, 스피커 우먼 변신한 다음에 오케이, 이렇게 어허, 쭉 쭉 왼쪽 대각선으로 가줍니다. 어우, 이렇게 달려오면은 여기에 오, 이렇게 다크 스피커맨의 칼이 있는 모습. 자, 이렇게 다크 스피커맨의 칼까지 수집하면은 오케이, 퀘스트가 완료되면서 다크 스피커맨으로 변신할 수가 있어요. 다크 스피커맨도 타이탄 드릴맨이나 여러 스키버스 배지를 얻는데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 꼭 얻어야 되는 필수 배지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또 필수 배지, 오케이, 중앙 허브. 다음 필수 배지는 여기서 이제 스피커 헬리, 오케이, 스피커 헬리 찾아볼 건데요. 자, 맨 처음에 이제 스피커 헬리 찾기, 이거를 완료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피커 우먼으로 변신한 다음에 자, 소닉 점프 이용해서 오케이, 건물 오 위로 올라가 줍니다. 여기 보이는 옥상에 올라가면은 이런 식으로 허? 스피커? 오, 헬리가 있는 모습. 자, 이제 이거 찾았으니까 위에 헬리콥터 날개 찾아야겠죠? 자, 그럼 다시 이렇게 왼쪽으로 쭉 가줍니다. 왼쪽으로 스피커 우먼. 오케이, 쭉 날아오면은 오케이, 여기에 프로펠러가 있는 모습. 자, 이렇게 수집하면은 좋았어. 빠르게 스피커 헬리 배지, 필수 배지 중 하나인 스피커 헬리 배지를 얻는데 성공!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고조 사토루 배지와 어허, 이런 식으로 공중을 자유롭게 날 수 있는 스피커 헬리, 오, 그 다음 다크 스피커맨, 스피커 우먼 배지, 이렇게 총 4가지 배지를 얻었는데요. 거기서 3가지 이렇게 사토루 빼고 3가지 배지는 스키버스를 플레이할 때 배지들을 얻기 쉽게 해주는 필수 배지들이기 때문에 꼬부기원들도 꼭 배지를 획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우!